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기쁨의 언덕으로라는 연합감리교회 말씀 묵상집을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삶의 목적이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는 일을 하는데 아주 열심이었죠. 마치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절대 사명인 것처럼 그 일들을 하고 있었죠. 그러던 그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삶의 방향과 목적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달라졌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삼 장 일 절에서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하여 부르셨다는 소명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대한 소명이 분명했던 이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중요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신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일은 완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이 주도하고 있는 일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바울은 조금도 자신이 무엇인가를 하고 있고 또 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아요. 자신을 부르신 이유와 과정과 능력, 그 모두를 주님께서 주장하고 계신 것임을 드러내고 있어요. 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복음을 위하여 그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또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자신은 없고 오직 복음과 하나님의 일하심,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능력을 주시고 일꾼의 일을 감당하도록 인도하시는 주님만 드러내고 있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지극히 작은 자들보다 더 작은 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자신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시절에 예수님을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핍박했던 말도 안 되는 죄인이었다는 사실로 인해 바울은 늘 빚진 자 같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당장 심판해버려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자격 없는 죄인을 부르셔서 용서하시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사명을 주시고 또 감당할 능력을 주시고 여러 은사들을 풍성히 주셨으며 또 많은 역사들을 직접 이루어, 이루어 가시는 주님을 경험할수록 바울 자신은 점점 더 낮아지고 없어지고 오직 주님의 은혜라, 은혜로 이 일이 가능케 하다는 그 사실만 더욱 짙어지고 새로워질 뿐이었습니다. 오늘 주님께 이런저런 모양으로 부름받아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이 두 가지가 있는지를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라요. 오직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나를 통해 그분의 일을 하고 계시다는 믿음입니다. 또 주님을 경험할수록 나는 지극히 작은 자들보다 더 작고 자격 없는 사람이 이런 영광스러운 일에 부름받아 섬기고 있다는 겸손한 소명의식입니다. 오늘 우리를 부르신 소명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신 것처럼 우리 각자에게도 특별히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가족 구원이라는 소명을 붙들고 기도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떤 분들은 직장이나 이웃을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특별한 마음을 부어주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에게는 해외 선교 혹은 미전도 종족을 생각할 때마다 바울처럼 마음이 뜨거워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모든 일은 우리가 열심을 내어 우리가 주도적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하고 계신 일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유명한 선교훈련 책자 중에 Mission Perspectives라는 책이 있어요. 저와 아내도 십수년 전에 선교사 훈련을 함께 받을 때 사용했던 교재였는데요. 그 내용 중에 하나님의 선교라는 아주 중요한 챕터가 나옵니다. 선교는 내가 나의 취향을 따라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계획하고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주도적으로 그 선교를 계획하시고 마음을 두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선교사를 보내신다는 바로 하나님의 선교라는 것을 먼저 인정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어느 민족을 마음에 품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그, 백, 그 나라와 백성들을 마음에 품으셨고 그 땅을 위해 기도하고 나아갈 마음을 또한 각 사람들에게 부어주신다는 말씀이죠. 하나님, 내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민족의 혹은 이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미 부어주신 그 마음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거죠. 오늘 우리 가족들을 향해서든지 친구나 직장 동료 혹은 동네 이웃을 향해서든지 하나님의 선교가 먼저 이루어지고 진행되고 있음을 믿고 우리는 그 선교에 쓰임받고 쓰임받는 영광을 누리고 있으며 또 하나님께서 주도하시고 우리는 필요한 때 순종으로 서포트하는 식으로 주님과 동역하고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하나님의 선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끝내 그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도 믿는 거죠. 오늘도 우리를 파송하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삶으로 보이게 하시는 그 분명한 소명을 깨닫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소명으로 인해 더욱 생기 있고 목적이 분명한 삶이 오늘도 더욱 풍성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자격 없는 바울을 불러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듯 바울보다 더 자격이 없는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 그리고 이름도 모르는 해외에 있는 민족들과 백성들에 이르기까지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기도하고 선교에 동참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도적으로 하시는 일임을 알게 하시고 순종으로 작은 부분을 동역하는 영광으로 살게 하옵소서. 그 부르심으로 인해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의 존재 이유가 더욱 분명해지는 은혜를 날마다 더욱 부어주옵소서. 오늘도 그 부르심에 순종으로 응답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